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냥 어, 공허한, 예, 존재하지 않는 신을 우리가 어, 바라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신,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겁니다. 요즘 이제 환절기가 되면 제가 이, 이 알레르기 비염 때문에 굉장히 괴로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 코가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데, 근데 이 코만 보더라도 이게 예, 이 코에 어마어마한 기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가 면역 기능의 최전선이라고 하는데, 이 우리가 이 감기, 뭐 이제 겨울철 되면 추, 날씨가 추워지면 감기, 독방, 독감, 어, 이제 이런 것들 우리가 주의하게 되는데, 그게 그걸 예방하는 최고의 길이 입을 다무는 거랍니다. 입을 다물, 다무는, 다물, 다물, 이 입을 안 벌려야지 그 바이러스가 들어와, 더, 어, 이 우리를, 어, 이, 저기 아프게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어떤 기능이 있느냐? 그 숨 쉬는 영 점 이오 초, 그 숨 호흡하는 그 수, 그 시간이 영 점 이오 초라 그러는데, 그 영 점 이오 초 사이에 이 차가운 공기가 이 우리 몸에 이 코로 들어올 때 그 삼십육 점 오 도로 데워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건조한 공기가 팔십오 퍼센트의 가습이 되어서 이, 이 그 온도 조절, 습도 조절이 되어서 그게 목을 타고 넘어가서 폐에 들어가서 이, 이, 우리 몸을 어, 이롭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기 정화 기능, 그리고 이, 이 코 점막에 있는 그 분비물이 이, 그, 어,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뭐 세균, 바이러스, 뭐 이런, 예, 이 집먼지 뭐 이런 것들을 다 걸러서 깨끗한 공기로 우리 몸에 들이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코의 그 기능만 보더라도 하나님의 어떤 그 이 신묘막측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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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창조의 그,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내, 내 몸에 붙어 있는 코만 보더라도 이 코가 그냥 뭐 어떻게 자연스럽게 그냥 뭐 우연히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만드실 때 사람이 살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드시고, 그리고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 이 코로 깨끗한 공기로 살 수 있도록 이 코에다가 그런 어마어마한 기능으로 이렇게 코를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만 보더라도 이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들어라, 쉐마, 들어라, 제발 좀 들어라, 들어야 산다. 생명의 주인이신, 우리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신 그 생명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이 너희들은 내 말을 들어야 너희들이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갈 수 있다. 계속 강조하고 반복하고 계시다라는 것. 여러분, 우리는 지금 두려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하루도 이렇게 안전하게 하루를 보내고 우리 이 자리에 모였지만 들려오는 소식, 뉴스들은 우리들의 그, 어, 어, 이, 그것을 굉장히 불안하게 만듭니다. 이제 뭐 이 코로나도 이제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지만 들려오는 이 뉴스들은 뭐라고 합니까? 앞으로 더 어떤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다가올지 모른다. 그리고 이 마약 같은 거. 여러분, 이 마약이 굉장히 무서운 그 약이더라고요. 우리의 치료를 위해서 사용되기도 하지만 이 얼마 전에 우리는 태국의 그 뉴스를 들으셨을 것 줄 압니다. 태국이 마약이 합법화가 되었습니다. 가지고 예, 예, 뭐 마약이 막 그냥 이, 이 그냥 자연스럽게 거기서 유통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건이 생겼습니까? 마약에 취한 사람이 어린이집에 들어가 가지고 총으로 자고 있던 그 어린 아기들을, 그리고 교사들, 임신한 교사를 비롯해서 약 삼십 명을 그냥 총으로 갈겨서, 그 전직 경찰이라고 그러던데 총으로 갈겨서 그 이, 이 어린 생명들을 몰살시키고, 또 자기 집에 가서 자기 아내, 자기 아이 죽여버리고, 그리고 자기, 자기 목숨, 자기까지 자살해버리는 그런 무서운 뉴스들을 우리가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마약으로 인해서 이 일어나는 그 놀라운, 예전에 이천십이 년인가요? 좀비 그 뉴스를 우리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사람을 그냥 뜯어먹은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사람한테 달려들어가지고 그 우리 영화 보면 좀비처럼. 그러니까 그 원인이 다 이 마약에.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마약 청정국인 줄 알았는데 뉴스를 보면 우리나라는 더 이상 마약 청정국이 아니다.
나만 안전을 지키면서 된다는 게 아니라 어느 때 누구에 의해서, 어떤 정신 나간 사람에 의해서, 마약에 취한 사람에 의해서 우리가 이 당할지 모르는 불안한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약뿐만 아니라 예, 이 또 지금 뭐 무슬림, 무슬림이 또 우리나라에 지금 자꾸 세력을 확장하고 있다는 소식들, 뭐 이런 이 것들이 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있는 이 이때에 여러분, 우리는 어떤 소리를 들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들어야지 이 두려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 줄 압니다. 오늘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드리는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들을 때 사랑의 교제가 시작이 되고, 사랑의 이, 그, 이 교제를 통해서 몸과 마음을 다해서 섬김이 이루어지고, 그 섬김이 이루어질 때, 이루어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이 뭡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여러분, 듣고 우리는 열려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열려, 열려야지 이 사랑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이게 마음이 안 열리면 온갖 핑계거리가 생기더라고요. 마음이 안 열리고 닫혀 있으니까 좀 만나자고 하면 집에 어머니가, 엄마가 와서 안 되고, 청소해야 돼서 안 되고, 갖가지 핑계거리로 어, 어, 이, 이, 이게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마음이 딱 열리기 시작하니까 엄마가 오셔도 아무리 바쁜 일이 있어도 열일 다 제치고 만나러 나오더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열려야 합니다. 열리기 위해서는 들어야 되고, 듣고 우리는 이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가 이루어지고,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 아닙니까? 사랑이 동기가 되어서 일하면, 일하게 되면 굶어 죽지 않게 하신다라는 것. 이른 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 이스라엘, 그 팔레스타인 땅은 이 이른 비가 와서, 이 이른 비가 와야지 파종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 곡식들이 자라서 늦은 비가 와야지 그게 결실이 충실하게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적당한 때에 딱딱 맞아 떨어져야지 이, 이, 그, 어, 그 척박한 땅에서 그, 어, 농사를 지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비가 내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 목축을 하던 사람들이 이제 영농을 하게 됩니다. 근데 들어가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땅의 사람들 다 멸절시키고 다 이렇게 정리하라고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가서 보니까 야, 이게 영농을 이제 하려면은 비가 와야 되는데, 그, 어, 하늘로부터 이제 비가 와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보니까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았는데 오히려 바알과 아세라 그 신을 섬기면서 그 신들이 어떻게 해야지 이게 비가 오느냐 하면 이, 이 그 바알과 아세라 신이 이 사람, 사람의 남녀처럼 교합이 돼야지 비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그 했던 행위들이 뭐냐 하면 거기 신전의 여사제들이 그런 행위를 통해서 이 바알과 아세라를 흥분시켜가지고, 예? 그렇게 해야지 비가 내린다는 이 말도 안 되는 그런 그, 어, 것들을 하고 살았다라는 거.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진노하셨으면 그들을 쓸어내고 진멸하고 그 하나님의 질서를 회복하자, 회복하자 하시는데, 그 백성들이 이제 들어가서 그걸 보는 겁니다. 겁니다. 거기에 눈이 돌아가서, 거기에 눈이 돌아가가지고 그 하나님께서 거기에 진노하셔서 그 땅 백성들을 쓸어버리셨는데, 그 사람들이 보니까 아, 하나님 안 섬겨도 사람들이 풍요롭게 그렇게 저렇게 쾌락을 즐기면서 핑계, 변명, 그 핑계거리가 얼마나 좋, 쾌락을 즐기면서 사는데 거기에 마음을 다 뺏겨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의 그 이 엘리야의 그것도 보셨듯이, 엘리야의 그 기도를 보셨듯이 그 갈멜산에서 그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 어, 바알과 아세라 그 팔백오십 명의 그 선지자들이 이, 이 엘리야 선지자하고 대결을 할 때 하늘에 비를 내려달라고 안 내리니까 자기 몸을 막 학대를 하면서 그, 어, 이 자해를 하면서 그렇게 했지만 이 바알과 아세라는 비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엘리야 선지자가 한번 불을, 하나님을 이름을 불렀을 뿐인데 불이 내리고 나중에는 비가 쏟아지게 되는 그 성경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도 이 백성들은 거기에 마음을 뺏겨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모세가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의 신들을 섬기지 말고 그 땅의 우상을 가까이 하지 말고 그 땅의 풍요와 번영을 부러워하지 말아라. 여러분, 이 풍요로움, 번영, 이것만큼 우리 사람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을까요? 하다못해 우리 그 어, 교회에서 저기 지난번에 그 어, 마, 마스크, 마스크를 나눠준다고 하니까 그 한두 개 받으러도 멀리서까지 오더라고요. 예수 믿으라, 예수 믿어서 영생의 복을 받으라 그러는데, 그러도 안 오는데 그 마스크 한두 개 받으려고 그렇게 찾아오더라는 거. 풍요로움 너무나 좋습니다. 번영 말도 못하게 우린 좋은 겁니다. 제가 지난주 월요일 날 이 과천에 다녀왔습니다. 왜 갔냐 하면 우리 동기 이 목사님 중에 선교사님이 말레이시아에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한국에 잠깐 귀국했는데 우리 이제 친하게 지냈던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서울 갔다 오는 길이 돈이 굉장히 들더라고요. 열 시에 만나자는데 여기서 일반 기차를 타면 시간이 안 되는 거예요. 케이티엑스라는 그 아주 좋은 기차를 보니까 아, 이게 돈이 어마무시한 거예요. 어마무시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상당히 부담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그 가서 점심 한 끼 먹고 오느니 그 돈을 그냥 선교비로 줄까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근데 다른 이제 목사님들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만나야 된다고 그래서 그 가봤는데 이게 과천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과천을 아시는지 아시겠죠? 우리 목사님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과천이 그, 어, 우리나라에서 제일 안전한, 제가 알기로는 목사님 고향 그 봉화하고 그 과천인 줄 알고 있어요. 봉화는 왜? 그 우리 씨, 그 씨가, 씨, 씨 있지 않습니까? 그 씨를 보존하는 그, 어, 거기, 거기가 있어서 그게 굉장히 안전하, 안전하답니다. 안전한 그 곳이 아닙니다. 그 그리고 한 군데가 이 과천, 그 종합 정부청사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가보니, 갔는, 가보니까 전에도 이제 몇 번 갔지만 거의 전 도시가 공원 같더라고요. 이, 거기 가서, 과천에 가서 그 현대미술관에 가서 그 가니까 마침 그 이건희 씨 그 컬렉션 특별 전시를 또 하더라고요. 그것도 보고, 근데 뭐 거기서 뭐 이름만 들었던 모네, 뭐 고갱, 피카소, 뭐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뭐 피카소의 그림은 우리 수화 그림하고 뭐 거의 똑같더라고요.
<laughs> 그 어떤 사람은 가만히 서가지고 이렇게 보는데 뭐 이렇게 모르니까 그래도 이렇게 눈이 호강한, 그리고 막 단풍이 들어가지고 경치가 굉장히 아름답더라고요. 그 어, 과천이 우리나라 그 어, 이 준강남이라고 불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우리 목사님이 한 분, 선배 목사님이 한 분 사시는데 그분이 좀 이렇게 부유하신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가면 그분이 이제 모든 것들을 뭐 밥도 사주고 다 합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김 목사, 사람, 하나님께서 사람들한테 한 가지 복을 다 주신, 한 가지 이상의 복을 다 주시는데 하나님이 나한테는 재물의 복을 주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만큼 그분이 부유한 분이에요. 그리고 과천에 넓다란 아파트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엔 들어갈 계획이 없었는데 들어오는 시간이 다 안 맞아가지고 그 아파트를 이제 자기 집으로 이렇게 데리고 가더라고요. 와, 그 있잖아요. 우리는 가려면 비밀번호 좋다 하는 데가 이제 번호를 눌러가지고 이제 문이, 근데 딱 서니까 문이 스르륵 열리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올라갔는데 뭐 이 번호 누르는 것도 없더라고. 그냥 이렇게, 이게 집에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더라고. 야, 갔는데 어, 이게 우리가 간다고 준비된 게 아니라 그 집에서 먹는 거를 먹는 걸 그대로 주는데 막 그 두툼한 쇠고기 스테이크 잘라서 주시고 연어, 그리고 뭐 커피도 이렇게 뭐 이 갈아가지고 내려서 주시는데 그 향도 굉장히 좋은 향. 그리고 뭐 저 뭐지 홍시, 뭐, 뭐 고구마, 과일 여러 가지 뭐 후식으로 주는데 너무너무 풍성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그 전경이 그 관악산이 쫙 보이는 그 전경이 딱 있고, 부럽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그 풍요로움, 부러워하지 말아야지. 근데 그 풍요로움, 그 너무너무 좋은 것 아닙니까? 그 음식의 풍요로움, 그리고 그 어, 사는 데 대한 그 풍요로움. 예. 저는 그 칠만 얼마가 때문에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굉장히 풍부하게 부유하게 번영스럽게 살더라고요.
그리고 어, 어떤 이제 학생들의 이, 이, 다른 그 이 우리나라 이제 학생들인데 유럽으로 유학을 갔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제 친구들이 서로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듣는데 그 학생이 유럽 여행 가기 전에 제주도로 교환 학생을 갔더랍니다. 근데 제주도에서는 자기 너무너무 행복했다라는 거예요. 자기 먹고 싶은 것 먹을 다 먹고 있고 돈을 쓴 만큼 자기들에게 행복이 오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유럽에 오니까 이제 유럽 물가가 비싸기도 했겠죠. 비싸기도 하니까 내가 이 돈 들여서 이 고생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니까 그래 맞아, 우리가 너무 잘 살았어. 우리나라에서 부족한 거 없이 살았잖아. 그러니까 그 풍요, 번영, 이게 사람이 굉장히 풍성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풍요, 번영, 거기에 혹하다가 훅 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보면 사기당하는 내용이 다 그걸 교묘하게 이용하지 않습니까? 그 어, 좋은 집을 보여주고 좋은 차를 보여주고, 이 사기치는 사람 보니까 아주 좋은 차를 타더라고요. 우리 이 또 제네시스가 있지만 뭐 제네시스 G 그 지구인가 그건 차도 엄청나게 큰 차 그런 거 타고 다니고, 그렇게 우리의 눈을 끌어가고 우리의 마음을 끌어갑니다. 그 풍요에 취해서 그 풍요와 번성만을 찾다가 정작 하나님을 잃어버린다면 우리의 인생은 절단나버리고 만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야기를 십육 절 십칠 절에 사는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그렇게 들어가서 그 풍요와 번영을 위해서 그렇게 살게 되면 너희들은 속히 멸망한다. 여러분, 거기에 들어가면 더 잘 살고 더 풍요롭게 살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그게 멸망하는 길이라는 것. 우리가 돈을 벌고 멸망할 수 있습니다. 권력을 잡고서 멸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마치 들어가면 타버리는 그, 어, 그, 어, 이 분화비처럼, 불나비처럼, 나방처럼 그 진멸등에 팍 들어가는 이 그 불나비처럼 사람들이 그 풍요와 번영만을 바라보면서 추구하면서 살아가다가 그렇게 타버리게 된다라는 것.
그래서 그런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나는 부럽지가 않아. 전혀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이렇게 돼야 하는데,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십팔 절, 세상의 풍요와 번영의 마음에 빼앗겨서 멸망하지 않기 위해서는 십팔 절부터 이십 절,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마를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들으라 이스라엘, 들으라, 제발 들으라 말씀을 지금 반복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지금 유대인의 자녀 교육은 세계적으로 탁월하기로 유명합니다. 우리나라도 교육열이 굉장히 세계에서 두 번째가라면 어, 어, 서러울 정도로 굉장히 교육열이 어, 강, 높지 않습니까? 그런데 비교를 해보면 세계적인 인물이 우리나라에서도 얼마든지 우리나라 그 교육열에 비추어보면 나와야 되는데, 좋은 대학, 외국의 뭐 하버드를 비롯해 좋은 대학은 들어가는데 이 세계적인 인물은 그 교육열에 비해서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노벨상, 예, 그 삼분의 일, 그 유대인 그 본토만 육백만이고 해외에 나가 있는 유대인 합쳐야 천이백만인데 그 노벨상의 삼분의 일을 이상 정도를 비롯해서 세계 경, 정치, 경제, 문화 이런 데 지금 막대한 영향력을 이 유대인들이 끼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원인으로 이 유대인 교육을 이, 이 말합니다. 근데 그 유대인의 자녀 교육은 철저한 신앙 교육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자녀 교육은, 우리나라의 자녀 교육은 성공 아닙니까? 근데 유대인의 자녀 교육의 목적은 자녀들에게 성공이 있지 않고 목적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 여러분, 유대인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민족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아직 메시아로 영접하지는 않지만 지금도 손목에, 그리고 이마에, 그리고 문설주에 그렇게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하고 따르려고 하고 정규 수업에, 그래서 히브리어 그 알파벳을 배울 때부터 그 어린 그 서너 살부터인가요? 네 살, 네 살 그 알파벳에다가 꿀을 발라서 그걸 핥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알파벳을 통해서 글을 배우고 그 히브리어로 된 토라를 배우는 게 얼마나 달콤하고 행복한 일인지를 그 어린 아이들에게부터 교육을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이 두뇌가 세계에서 제일 간다는 겁니다. 교육률도 세계에서 제일입니다. 그러나 그 유대인들처럼 세계적인 인물은 아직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유대인 해봐야 그 본토에 있는 사람이 육백만 정도인데 사방을 둘러싸서 아랍민족 일억이라는 일억 이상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서로 평화롭게 지내는 게 아니라, 서로 잘 지내는 게 아니라 원수처럼 지내는 적, 적입니다. 근데 어디 도망갈 구멍 없이 둘러싸여, 그 아랍 나라들에 딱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조그만 나라 육백만 사람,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이십일 절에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영원하신 분을 아는 것, 무한하신 분을 아는 것, 그 전능하신 분을 아는 것, 그 아는 것이야말로 곧 영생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알아야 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이게 우리가 그분을 아는 목적입니다. 그분을 알게 되면 우리는 그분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사랑하게 되고 섬김이 이루어지게 되고, 여러분 보면 세상에 우리도 보면 부모를 자꾸 찾아가는 자식을 부모님이 더 챙겨주지 않습니까? 그 곳간에 꼭꼭 이, 이, 이 뭡니까? 이 안, 안, 저기, 이 쌓아두신 것들 한 걸음이라도 더 찾아오는 자식이 그걸 찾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 믿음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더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풍요와 번영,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는 그 풍요와 번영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그 풍요와 번영, 우리의 영혼육이 강건함으로 온전히 누리고 그 복을 영원토록 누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